나만의 완벽한 배낭 찾기, 완벽한 크리스마스 선물 아이디어 공개. 헐, 귀염 뿜뿜 산리오 나일론 배낭 어때요? 디자인이랑 실용성 중에 고민된다면 이 가방 찜꽁. 멜로디, 쿠로미, 폼푸린 디자인으로 학생들이 완전 좋아한대요. 가벼운 나일론이라 어린이랑 청소년 모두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. 작지 않고 넉넉한 수납 공간도 짱짱. 숨겨진 뒷주머니랑 내부 칸막이 덕분에 실용성도 good good. 귀여움 폭발하는 이 배낭 놓치면 안 돼요. 안녕, 여러분. 피카츄랑 함께하는 특별한 여행 준비됐나요? 혹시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카츄 가방을 찾다 용량 작고 디자인 밋밋해서 실망한 적 있죠? 여행이나 학교에 딱 맞는 내구성과 크기의 가방 찾고 있다면 주목! 포켓몬 학교 가방 배낭 피카츄는 아이들이 사랑하는 피카츄 디자인의 대용량까지. 이 가방은 튼튼해서 많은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. 삼 세 이상 어린이에게 딱이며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완전 최고예요. 피카츄 디자인의 대용량 가방으로 특별한 선물 준비하세요.